월가에서 최근 상위 3%의 성적을 낸 상당한 실력자분께서 올해 지금 대응 전략을 솔직하게 말씀드려 주셔가지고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뭐라 그러냐면요, 기간 조정이라는 게 우리를 괴롭게 할 거래요. 근데 이게 가격 조정만큼이나 고통스럽대요. 그래서 time correction이라고 용어를 썼는데, 저도 생각을 해보니까요, 이 자료를 보니까 이 위에가 S&P 500이거든요. S&P 500 한 10년 정도의 차트고요. 밑에 있는 표가 중요한데 이게 고점을 회복하지 못한 기간이에요. 거래일 기준으로. 그래서 지금은 한 100일 정도 됐거든요. 여러분 S&P 500이 1월 4일 날 고점을 찍었습니다. 2022년 1월 4일 고점을 찍고 지금 한 3개월 정도 하락하면서 고점을 회복을 못했는데요. 이제 우리가 봤을 때 최근에는 하락하면 빨리 회복을 했더라는 거예요. 이 사람 말로. 이 월가 펀드 매니저는 뭐라 그러냐면은 우리 최근에 한 5년 내에 투자하신 분들은 길어봐야 몇 달? 1년 내내 고점을 회복하지 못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던 거예요. 2018년에도 회복하고 오죽하면 코로나 폭락 때도 V자 반등하면서 몇 달 만에 회복을 하니까 이제 우리 투자자들이 이 기간 조정을 되게 어려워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기간 조정은 얼마든지 올 수 있다. 근데 이번에 올 수 있다. 되게 재미없을 수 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때랑 비슷하니까 한번 참고해보라고 이제 힌트를 줬는데요. 최근 10년 동안 가장 긴 기간 조정이 미국 금리 인상 처음 할 때 이때입니다. 15, 16년. 이 길이가 기간인데요. 한 300일 정도 됩니다. 300일. 와, 근데 저도 보면서요, 이때 지나고 보면 지금 아무것도 아닌 것 같잖아요. 별로 많이 빠지도 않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때를 확대해 볼게요. 이때를 확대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S&P 500 2015년부터 16년 딱 2년입니다. 1년, 2년. 지나고 나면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엄청 많이 빠지지도 않았습니다. S&P 500이 15년 5월부터 고점을 찍고 내려가서 10% 정도 빠졌고요. 그래 10% 정도 빠질 수 있지 하고 올라가는 척 하다가 또 내려오면서 15%. 그러니까 막 폭락까지는 아니었는데 이렇게 사람들을 지치게 하면서 1년 동안 끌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전고점을 회복하는데 1년이 넘게 걸립니다. 와, 그러니까 지금 아마 투자 5년 미만으로 하신 분들은 1년 동안 전고점을 회복 못한 적이 없었을 거예요. 단 한 번도. 시장 지수가 그랬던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기간 조정만 끌어줘도 개인들은 다 떨어져 나간다는 거예요. 이 펀드 매니저가 충분히 이렇게. 그러니까 가격 조정은 폭락을 만드는 거고 막 20%, 30% 빠지는 건데 그렇게까지는 오기 힘들고 이제 뒤에서 말씀드릴 거지만 이때만 해도 전고점 회복까지 280 거래일인데 기간으로는 총 기간 1년. 와, 그러니까 얼마나 진짜 지루하고 지칠까요? 예를 들어서 지금 S&P 500이 10% 빠졌다가 지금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고 있는 요쯤이거든요. 딱 요거밖에 안 됐어요. 그럼 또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폭락 오는 척 하다가 이런다는 얘기예요. 매주 막 지치는 거죠. 소몽님 이번 주는 행복해요. 다음 주는 우울해요. 재미도 없고 성과도 똑같고 약간 이런 상황이 1년 내내 지속된다는 가정을 해보면 엄청나게 고통스럽대요. 근데 참 이 기간을 지나고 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1년 내내 랠리를 하는 거예요. 딱 17년부터는 5%도 안 빠지고 시장이 올라갔답니다. 와, 이때 미국 주식이 쉽다라는 얘기들이 정말 많이 나왔어요. 이때 계속 오르니까. 그렇습니다. 조심스럽게 이제 이 월가 펀드 매니저는 그렇게 예측을 한대요. 기간 조정일 것 같다. 특히나 누가 고통스럽냐면은 방향성 트레이더. 그러니까 방향성에 거는 거예요. 반도체 3배 레버리지, 나스닥 3배 레버리지 투자했다가 갑자기 막 쫙 빠지면 손절했는데 갑자기 그 다음날 또 다시 오르고, 또 그래서 이번에는 야 하락 베팅이다 했는데 갑자기 또 증시가 올라서 손절했는데 갑자기 또 증시 다음날 내려오고, 이런 변동성 장세로 이런 트레이더들을 털어먹는 기간이라는 거예요. 아주 이런 식으로 투자했다가는 손실나기 아주 쉬운 장세가 될 수 있다. 그리고 1년 정도 참지 못하는 시장지수를 몰빵해놓고 기다리는 분한테는 되게 재미없는, 그러니까 여기서 좌절스럽다고 했는데 수익률이 별로 안 나오는 구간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이 얘기도 좀 인상 깊었습니다. 또 이런 view도 있다 얘기를 드리고 싶었고, 그래서 여기서 수익과 손실을 왔다 갔다 할 가능성이 높다. 벌써 저는 그러고 있거든요. <laughs> 1, 2, 3월에 샀던 거 다 수익 갔다가 또 손실 온 것도 있고 막 이러면서 여기서 지정학 갈등이나 긴축 우려 등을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소화할 시간이 필요하대요. 그래서 이미 시장 조정으로 인해서 너무 많은 거품들이 사라지고 있고, 그래서 물론 여기서 더 빠질 수 있지만은 많은 비관론자들이 예측하는 뭐 반토막 난다거나 더 폭락이 온다고 보기보다는 위아래로 10% 정도 이렇게 흔들리면서 박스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데, 이미 작년 말에도요, 제가 리포트 소개해드릴 때 많은 국내 전문가분들께서도 올해 증시 어려울 거다, 박스권이다, 종목 장세가 될 거다라고 많이들 예측해 주셨거든요. 제가 연말에 리포트 소개해드릴 때 2022년은 되게 어려운 장세가 될 거다, 그리고 박스권이다 이랬는데 진짜 지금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약간 박스를 그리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또 지나고 나면 또 그런 상황이었을 수도 있지 않나 싶은데요. 그래서 또 거기에 맞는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분이 뭐라고 이제 힌트를 주냐면은 뉴스에 대한 시장 반응에 속지 마라. 지금 막 갑자기 호재 떠가지고 올라갈 때 괜히 추격 매수하면 또 다음날 떨어지고, 또 떨어진다 그래서 패닉 셀링하면 또 다음날 오르는 아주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전형적인 장이 될 수 있다라는 또 팁을 주셨고, 그래서 이럴 때는 섣부른 매매하면 손실만 키울 수 있다. 그래서 인내가 필요하다고 했는데, 제가 국내의 어떤 자산운용사 대표님인가요? 엄청 유명하신 분이 하신 말씀인 것 같은데 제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2020년하고 2021년은 용기 있는 자, 그러니까 아주 용기가 있는 사람이 돈을 벌었대요. 막 몰빵하고 이런 사람들, 레버리지 한 사람이 돈을 벌었는데 올해는 참는 사람이 돈을 벌 거다라는 말인데 저는 너무 공감되거든요. 이 인내하는 사람이 돈을 벌 것이다 이 말인데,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한번 살려고 했다가 좀 더 참고 천천히 사는 것도 인내지만은 팔려고 했다가 안 파는 것도 인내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되게 중의적이면서도 의미가 좋은 말 같아요. 그러니까 올해는 막 성격 급하고 빨리빨리 수익 내야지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손실만 키울 수 있는 장이 될 수 있다라는 게 한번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분위기상으로는. 그래서 그러면 뭐 어디 투자하시나요? 라고 물어보니까 공격은 인플레주고 방어는 배당주로 한다라고 하셨는데, 왜인지는 물어봤더니 아직 사람들이 여전히 인플레를 믿지 않는데요. 자기가 생각했을 때는 아직도 대부분의 월가 투자들도 다 성장주 위주고, 그래가지고 이제 자기는 아직도 인플레가 오를 여지가 많다, 뭐 이렇게 보시더라고요. 이거는 정말 뭐 월가 개인들의 의견 너무 다양하니까 저도 이제 이건 참고만 하시라고 넣어놨고요. 이건 정말 개인적인 성향이고 차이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분이 솔직한 말을 이제 은연중에 했는데, 어차피 월가는 이렇게 돈을 번다라는 걸 사실 인정한 셈인데, 자기가 이번에 벌써 이미 3개월 만에 수익률이 13%가 났대요. 돈을 굴리는데 어떻게 했냐 봤더니 나스닥에 하락 베팅을 한 거예요. 올해 3개월 동안. 그래서 공매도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월가는 우리한테 겁을 주면서 막 팔게끔 만들어가지고 자기들은 수익을 내고요. 그러면서 자기들은 싸게 성장주를 또 사는 거죠. 그러면서 나중에 실컷 다 사모은 다음에 막 긍정적인 기사 내보내면서 전형적으로 반대로 기사 내보내는 거 아시죠? 해보시면은 이제 보세요. 나중에 엔비디아 이런 거 막 갑자기 수요가 떨어진다고 해서 막 하락하다고요. 우리가 쫄아서 팔잖아요. 그럼 갑자기 언제 그랬는 듯이 엔비디아는 역시 뭐 메가 트렌드다, 데이터 센터, AI 인공지능 로봇의 수요는 뭐 엄청나다, 테슬라 휴머노이드 수요가 폭증한다 이러면서 갑자기 막 성장주 또 올라간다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게 월가의 말을 너무 그대로 믿을 필요는 없다. 약간 그런 생각도 한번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동시에 이런 말도 나오더라고요. 2011년도 비슷했대요. 이때가 기간 조정을 겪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위기라 그러면은 2008년 금융위기, 2020년 코로나, 2000년 닷컴 버블만 생각하는데 개미들한테는 이 기간 조정만 와도 죽음이래요. 여기 보시면은 이게 나스닥이거든요. 2011년에 여기서 트레이더들은 다 죽는 거예요. 내렸다가 올랐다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이게 개별 종목이 아니고요. 이거 보세요. 이거 어떻게 방향성을 맞춥니까? 이거 이게 기술적 분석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다 죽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개미 털고 가는 거죠. 이렇게 막 이렇게 롤러코스터 태우면서. 그래서 이것도 확대해 볼게요. 2011년도 비슷해요. 4월 29일 날 고점을 찍고요. S&P 500이 20% 정도 빠지면서 막 현기증나게 막 갈듯 말듯 하면서 전고점 회복하는데 10개월 이상 걸립니다. 야, 이거 이제 3개월, 4개월 하락하는데도 버티기 힘든데 이게 빠지지도 않고 오르지도 않고 1년을 그냥 거의 이러고 있으면 얼마나 재미가 없을까요? 그렇죠? 야, 예적금 할 거야 막 이러면서 그냥 가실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그 뒤로도 완벽하게 회복하는데 1년 6개월이 소요됩니다. 이때가 미국 신용등급 강등 위기 막 이러면서 난리 났던 때거든요. 이러다가 기가 막히게 11년, 12년 지나고 13년부터는 또 조정도 거의 없이 5% 이상 빠지는 것도 거의 없이 1년 내내 쭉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나고 나서 하는 <laughs> 말이지만 이때 열심히 분할 매수, 뭐 월가가 뭐라고 겁을 주든 전문가가 뭐라고 하든 그냥 나는 모을란다 이렇게 하신 분들은 또 이제 엄청난 보상을 받으셨겠죠. 당연히 이 인내심에 대한 보상이니까. 말이 쉽지 않잖아요. 실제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드무니까. 참 기간 조정도 시나리오에 있을 수 있다. 이렇게 한번 저도 한번 보면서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또 이렇게 되면은 그냥 욕심내지 말고 이렇게 보수적으로 분할 매수밖에 답이 없겠구나. 여기서 뭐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해서 얼마나 트레이더처럼 해서 얼마나 벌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공유드리고 싶었고, 지금 3개월 지속 중인데 최근에 특히 주식을 시작하신 분들은 이 기간 조정을 겪어본 적이 없는 분들이 대부분이어서 이럴 수 있다 라고 한번 염두에 두시면 좋겠고, 그래도 뭐 이거 예측하는 것도 또 욕심이잖아요. 사실 지금도 S&P 500이 영상 찍는 시점에 딱 고점에서 7% 빠져 있는데 이러다가 또 다음 주부터 쭉쭉 랠리할지 또 누가 알겠습니까? <laughs> 이건 진짜 모르는 거니까. 그래도 이제 박스권도 염두에 둘 수 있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왜 이 얘기를 좀 제가 신빙성 있게 봤냐면은 월가에서 가장 지금 주목받는 얘기가 요거였거든요. 연준의 전 총재, 뉴욕 연준 전 총재가 강력한 보고서를 냈어요. 칼럼을 냈는데 충격적이었죠. 이거 보면서 주가가 안 내려가면 연준이 내려가게 해야 된다라면서 쇼크를 줬는데 이제 이게 월가에서 많은 공감을 받고 있대요. 지금도. 물론 여기 디테일하게 보시면요. 가능성은 낮다고 써놨습니다. 분명히 그래야 된다고도 아니고 그럴 확률은 매우 낮지만 이러면서 지금 이 사람이 뭔 얘기를 하냐면요. 주식이 자꾸 올라가니까 사람들이 돈이 많아가지고 일을 안 한다는 거예요. <laughs> 아이러니하게도. 금융치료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솔직한 말로 이제 이 사람은 전직이라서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 주식 맨날 오르면 전업투자 고민하잖아요. 많은 분들이 야, 나 이제 회사 다녀야 돼, 퇴사해야 돼 이런 고민도 하고, 미국도 그랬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고용 이런 것들이 회복이 되게 하려면은 아주 그냥 주식에 충격을 한번 주면 사람들이 정신 벌떡 들고 이제 열심히 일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애널리스트 분께서 이걸 두더지 게임이라고 표현하셨던데, 그래서 당분간 주식이 오를만하면 때리고 오를만하면 때릴 수 있다. 두더지 게임이다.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증시가 박스권을 유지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럴 수 있다. 박스권 유지할 수 있다라는 또 근거 될 수 있다. 연준 입장에서 지금 주식이 올라주면 또 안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테슬라 급등해가지고 돈 많으면 사람들이 막 가가지고 막 비싼 물건도 사고 집값도 올리고 막 이런 <laughs> 연준 골치 아프니까 오죽하면 이런 얘기까지 나오네요. 그래서 조금 박스권 얘기도 많이 나온다. 뭐 폭락 이런 얘기보다도 그것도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또 실력 있는 월가의 트레이더이자 고수가 또 한번 예측을 한 거니까 또 한번 맞는지도 한번 보고 싶고요. 그래서 당분간은 요 자료도 이번 주 나왔는데 2020년 코로나 전까지만 해도 이게 변동성 지수라는 거예요. VIX 지수인데요. 그러니까 진짜 코로나 전에 저도 증시가 편안했거든요. <laughs> 미국 증시 되게 편안한 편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이때는 변동성 지수가 10에서 20 정도 사이에 움직였는데 야, 지금은 level up이 돼가지고 20에서 30 사이에 움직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증시가 과거보다 훨씬 더 변동성이 오를 때도 크게 오르고 내릴 때도 크게 빠진다는 얘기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당분간 시장 자체에서 이미 변동성을 각오하고 있는 거니까 초보자분들은 훨씬 더 힘들 수 있고 잘못 대응하다가는 섣불리 매매했다가는 매매가 꼬일 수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이 방향성 매매 해본 적이 많거든요. 털린 적이 있는데 막 저도 레버리지 매매를 안 해본 게 아닙니다. 저도 반도체 3배도 해보고요. 숏도 해보고요. 나스닥 TQQQ, SQQQ 안 해본 게 아닌데 쉽지 않더라고요. 단기 매매는 정말 어렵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런 걸 이제 안 하기로 마음먹고 <laughs> 잘못했다가 꼬일 수 있으니까 조금 올해 같은 장세에는 보수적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괜히 더 벌려다가 더 잃는 경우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잠깐 제 책과 해외 주식 그리고 국내 주식까지도 받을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 주목해주세요. 이베스트 투자증권 온라인 계좌 개설하시고 이벤트 신청만 하시면 국내 인기 주식 한 주를 추첨해서 증정해드리고 해외 주식 100만원 이상 거래하시면 아마존, 테슬라 등 해외 주식 한 주를 100% 증정한다고 합니다. 이렇게만 받아도 꽤 쏠쏠하겠는데요. 게다가 해외 주식 거래 수수료를 0.07%로 우대받으실 수 있고 당연히 실시간 시세도 무료라고 합니다. 이외에도 기프티콘을 주는 해피아워 이벤트와 입고 이벤트도 진행 중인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 댓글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계좌 개설하실 때 이벤트 코드에 소몽 입력해주시고 100만원 이상 거래해주신 모든 분들께는 제 책을 증정해드립니다. 아직 미국 주식 시작하지 않으셨거나 추가 계좌 개설하실 분들은 이런 혜택 누리시면서 투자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